눈을 뜨니 옆에 친구가 있었습니다. 도연이. 부모님은 세 번째 집에서 저희를 키우셨어요. 가진 게 몸뚱이뿐이니 온갖 궂은 일을 다 해야 하셨어요. 가축을 키우고 남의 벼농사 일당, 목수 보조, 남의 밭일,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셨어요. 이사 온 이 마을은 조금 특별했어요. 같은 성씨가 모여 사는 곳. 임씨, 원씨. 이 두 성을 가진 사람들은 외지 사람이 이사 오면 덧세를 부렸어요. 아버지는 성도 다르고 연고도 없고 힘도 돈도 없고 그래도 싸우지 않고 지혜롭게 이겨내셨어요. 덧세에 맞서지 않고 욕도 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일만 하셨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도 아버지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성은 달라도 일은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 싸움 없이 이기신 거예요. 부모님이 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 두 번 터치해 주세요. 저는 그 집에서 태어났어요. 정확히 강산부인과에서. 그리고 눈을 뜨니 친구가 있었어요. 기억은 네 살 때 같아요. 어떤 사람은 부랄친구라고도 하죠. 그만큼 가까운 친구. 그 친구와 저는 그 마을에서 함께 자랐어요. 그곳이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도연이. 이 친구 지금도 만나는데 생각해보니 참 즐거운 일이 많았네요. 다음 쇼츠에 소개드릴게요. 여러분이 처음 맞이한 친구 기억나세요? 저는 오십 년 넘게 만나네요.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